십이월 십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기억나시죠? 이 욥이 큰 환난을 당하게 되었지요. 네. 자신의 전 재산을 다 잃어버렸어요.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건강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 환난을 당하고 있는 때에 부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려라. 곁에 있는 부인은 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때에 위로한답시고 욥에게 달려온 친구들, 그 세 명의 친구들이 여러 가지로 말을 하곤 했지만은 그들의 공통적인 주장은 뭐냐면은 욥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것이다. 그러니 욥, 너는 죄인이야. 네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러한 환난이 온 거야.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야. 아, 이렇게 주장을 하지요. 욥은 상황이 고통스러운 데다가 이 친구들까지 와서 이렇게 주장을 펼치니 더더욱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 것이 분명하지요. 그러자 이 욥 역시도 친구들이 정죄할 때에 자신을 변론을 합니다. 너희들의 주장은 틀렸다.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정도의 죄를 범한 적이 없어. 그리고 내가 사람들을 향하여 베풀고 섬기고 협력하고 돕고 그러한 것들 우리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셔. 그리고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한 줄 아니?
그러니 참으로 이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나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분명한 것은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 나의 고난 속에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으실 거야. 이러한 주장을 펼칩니다. 욥과 세 친구들의 변론을 쭉 듣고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엘리후. 그가 더 이상 참고 기다릴 수가 없어서 입을 열고 그들 가운데 개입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기 시작한 이 엘리후, 그는 누구입니까? 몰라요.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몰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그 좀 약간의 그 정보를 살필 수가 있지요. 어떻게 되냐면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바라겔, 그 아버지의 이름이 바라겔인데 바라겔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그러면 이 아들, 이 엘리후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나님은 나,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게 바로 엘리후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바라겔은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아들 엘리후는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가문의 사람들이 오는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나와 있죠. 이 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예. 자, 육 절을 또 보면은 육 절을 보면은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자신은 젊은 사람이고 또 욥과 세 친구들은 나이가 든 그러한 어른들인데 그들이 대화하는데 끼어들어갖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아, 그 상황으로 그, 그 예의가 없는 그러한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아, 그 어른들 앞에 나오질 않았다. 겸손하고 예의 바른 청년이구나. 그런 것도 <clears throat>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지요. 그런데다가 이 절을 보시면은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의 의롭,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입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아, 욥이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의롭다고 하는 것처럼 들렸다는 거예요. 또 삼 절을 보면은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그 욥은 자기가 자기의 의로움을 자꾸 드러내고 있고 세 친구는 올바르게 대답도 못하면서 그저 욥을 정죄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건 아니다 하면서 개입을 하는 거죠. 사 절을 보면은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예, 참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연소하였기 때문인 거예요. 그랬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이 엘리후가 주장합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연로한 분들이 지혜로운 것이 분명하다. 또, 아, 그 연로한 분들이 또 이러한 그 연륜, 예, 지혜 그런 것들을 가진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지금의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 자신의 주장이죠. 그러면서 참된 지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지혜가 중요한 것이다. 그것을 이제 전능자의 숨결 이렇게 표현했는데, 자, 읽어보시죠. 칠 절, 팔 절, 구 절 엘리후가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팔 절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구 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지금 그 사회 윤리적으로 어, 그 윗사람들이 대화를 하니까 답답하지만 그래도 끼어들지 않고 참고 기다렸는데 이건 아니다. 예. 보통 연로한 분들이 지혜롭고 또 그들의 연륜을 인정해 줘야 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지금 이 경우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전능자의 숨결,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가 중요한 것이다. 그런 뜻이죠. 예. 그러면서 엘리후는 자신이 입을 열어서 변론을 시작하게 되는 동기, 정당성 이런 것들을 지금 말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자기가 자신의 주장을 펼쳐보겠다는 거예요. 자, 십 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예, 이렇게. 아, 그동안 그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하였기 때문에 제가 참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 그 노인들이 다 지혜로운 분, 지혜와 연륜이 있다고 했지만은 이번 경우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면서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전능자의 숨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그들에게 말을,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하겠다. 이런 내용이죠. 이제 내일, 내일 본문부터 이 엘리후가 펼치는 그 주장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연륜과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이다. 욥이 세 친구들의, 욥의 그 세 친구들의 주장은 자신들의 얄팍한 신학 지식, 또 어설프게 알고 있는 신앙 교리, 그것을 도구 삼아서 뭘 하고 있었어요? 욥을 정죄했어요. 반면에 욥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 사람들에게 행한 자신의 의로움, 그것을 도구 삼아서 자신이 의롭다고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그들 사이에 다툼, 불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그런 것들이 일어났죠. 그러니 그들의 변론, 그들의 지속적인 변론, 그 다툼의 현장 속에서 그 누구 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어요. 모두가 다 마음이 불편하죠. 모두가 다 힘들지요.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이들의 대화, 이들의 논쟁을 보면서 엘리후라고 하는 젊은이가 개입을 하게 되고, 이 엘리후를 통하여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팔 절을 보시면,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전능자의 숨결, 달리 번역을 하면 참된 지혜. 참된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참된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니까 노인의 연륜, 노인의 지혜보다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하고 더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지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늘 이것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전능자의 숨결을 저에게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참된 지혜를 주세요. 우리가 이 참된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신앙 연륜과 관계없이, 인생 경험과 관계없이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늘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전능자의 숨결을 주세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빼놓지 말아야 될 기도 제목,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연륜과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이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연륜과 경험으로는 그들이 서로 다툼밖에 더 했습니까? 그들이 자기들이 옳다고 주장하고 싸움밖에 더 했습니까? 그러니 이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이다. 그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의견이 다를 때 참된 지혜를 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선 안 된다. 의견이 다를 때가 있죠. 그때 참된 지혜를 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 우리가 다른 내용의 이야기들은 물론이고 신앙적인 대화를 할 때도 의견 차이가 있어요. 신앙적인 대화, 자신이 은혜 받은 것을 나눌 때에도 다툼이 생길 때가 있다니까요. 왜 그래요? 신앙의 그러한 은혜 받은 포인트들이 또, 또 살짝살짝 다르기 때문에 말이죠. 예, 그러한 것들이 또 작용하다 보니까 신앙적인 대화를 할 때도 의견 차이가 있고 다툼이 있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 나의 고집을 피우다가 다투게 돼요. 하나됨이 깨질 수가 있는 것이죠. 의견이 다를 때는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지혜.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리는 말, 깨뜨리는 언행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먼저 지혜를 구해라. 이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는 분별력, 판단력, 선택 능력입니다. 이 지혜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 지혜를 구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됩니다. 마귀는 늘 깨뜨리, 마귀는 깨뜨리고 파탄내고, 그렇죠? 싸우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우리가 붙잡고 서로 대화하면서 무엇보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알아야 됩니다. 절대로 마귀가 주는 이 깨뜨리는 역사에 우리가 휘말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 의견이 다를 때 뭐 그거 많죠. 얼마든지 있죠. 그때는 참된 지혜를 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기고 우선시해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이러한 것이 우리의 몸에 배어야 됩니다. 지혜를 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의견이 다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우리 기억하자고요. 의견이 다를 때 먼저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 오늘 주신 말씀을 꽉 붙잡을 때 우리는 우리 형제와의 관계에서 지혜롭게 관계를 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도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깨닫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합력하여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나의 삶의 현장에 잘 적용하여서 이렇게 살아내자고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툼의 현장 속에서 서로 갈등하고 서로 힘겨워하는 그 상황 속에서 엘리후라고 하는 젊은이를 통하여 들려주신 하나님의 소중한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들이 이러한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일깨워 주셨사오니 주님, 들려주신 말씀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고 살아내고 또 이러한 말씀 우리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